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키다리 목사 정은영입니다. 오늘은 장영희 작가의 문학의 숲을 거닐다에서 일부를 함께 읽어보며 생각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 책은 아서 밀러의 대표작인 세일즈맨의 죽음에 대해서 작가 장영희 님이 읽고서 자기의 생각을 펼쳤습니다. 그런데 그것을 다시 제가 읽고 또 제 생각을 한번 펼쳐보았는데요. 그러면 먼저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서 밀러의 대표작 세일즈맨의 죽음, 이 소설의 주인공 월리 로우맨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최선을 다해 열심히 일하면 언젠가는 세일즈맨으로 성공하고 자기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는 꿈을 갖고 있다. 가정적이고 상냥한 아내 린나가 있고 월부로 집 한 채도 샀으니 몇십 년 후면 그것도 자기 소유가 될 것이다. 게다가 이웃이 부러워하는 두 아들까지 행복한 삶의 조건을 모두 갖춘 셈이다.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월리의 꿈은 점점 희미해져 간다. 성과급은 자꾸 줄어들고 결국 회사에서 일방적으로 해고를 당한다. 두 아들도 무능한 아버지에게 반항하며 벗어나기를 시작한다. 배반감, 슬픔, 피로, 그리고 깨어진 꿈에 대한 절망감은 월리를 거의 정신착란으로까지 몰고 간다. 월리는 결국 두 아들에게 보험금이라도 남기기 위해 자동차를 폭주해서 자살하지만 그의 죽음으로 타게 된 보험금은 겨우 지부 마지막 월부금을 낼 수 있을 만한 액수였다. 여기까지가 온 책의 내용이고요. 이제 그 장영희 작가가 이 책을 읽고서 생각한 바를 기록한 부분입니다. 함께 읽어보겠습니다. 세일즈맨의 죽음은 하나의 소모품처럼 버려지는 소시민의 삶을 그리고 있다. 처음 막이 오르면 월리는 견본이 가득 든 무거운 가방을 양손에 들고 집으로 돌아온다. 그 내용이 무엇이든 궁극적으로 월리가 팔고 있는 것은 어쩌면 자기 자신인지도 모른다. 아들들이 사회적으로 성공이라는 것을 하지 못한 아버지에게 등을 돌릴 때 끝까지 깊은 연민과 이해로 남편을 지키는 린다는 말한다. 너희 아버지가 대단히 훌륭한 사람이란 건 아니야. 월리 로우맨은 큰 돈을 번 일도 없고 신문에 이름이 난 적도 없어. 하지만 내 아버지도 인간이야. 그러니까 소중히 대해드려야 해. 늙은 개처럼 객사를 시켜서는 안 돼.
대부분의 아버지들은 월리 로우맨처럼 큰 돈을 버는 일도 신문에 이름이 나는 일도 없다. 매일매일 가족을 위해 더러워도 허리 굽히고 손 비비며 성실하게 살아간다. 그래서 오늘도 아버지들은 가슴속에 꿈 하나 숨기고 자신을 팔기 위해 무거운 가방을 들고 정글 같은 세상으로 나아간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세일즈맨의 죽음, 이 사람의 삶, 멀리 느껴지지 않습니다. 바로 우리들 이야기, 우리 가까이에 있는 이야기인 것만 같습니다. 저는 이 책을 대하면서요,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, 오늘날의 아버지들, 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크리스찬 아버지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함께 생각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1950년대 소설이지만 현대의 아버지들과 어머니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을 희생하여 가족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꿈은 잊어버린 채 자존심도 버리며 살아가는 모습입니다. 성공하지는 못했을지라도 가족을 위해 자기를 낮춥니다. 이런 삶이 우리 아버지들과 어머니들의 삶입니다. 그렇다면 크리스천 가장들은 어떠할까요? 더 큰 희생과 구겨진 자존심 없이는 믿음의 가정을 지켜내기가 더 쉽지 않을 것입니다. 더 참고 더 인내하며 신앙과 삶의 자리를 지키고 있기에 어쩌면 교회와 신앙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. 하지만 자녀들은 자꾸만 밖을 향하고 신앙도 맹목이라고 말하며 반발하기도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생의 길과 어떤 삶이 바른 삶인지를 먼저 발견하였기에 그것을 물려주려고 참고 인내하며 가정도 삶도 이끌고 그래서 자기를 더 희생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. 그 모습을 작고 연약함이라 별 볼 일 없고 보잘것없다고 말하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결코 작지 않은 위대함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. 이런 아버지들과 어머니들을 위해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가 신앙도 삶도 잘 지켜내 보람과 기쁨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이렇게 기도해보면 어떨까요? 또한 믿음의 가장들끼리, 믿음의 어머니 아버지들끼리 자녀들이 지금은 외면할지라도 당신들의 그 바른 믿음의 씨앗이 언젠가 자라나 자녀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로 맺어지게 될 것이라고 서로를 위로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?
결단코 당신들은 무능하지도 않고 또한 실패하지도 않았습니다. 당신들은 위대한 아버지요 어머니이며 하나님 나라의 착하고 충성된 주인공들입니다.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. 아멘.